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믿음의 생각을 하시고 또 믿음의 말을 하시고 또 믿음의 행동을 하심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사사 돌라의 행적 첫 번째로 이스라엘을 구원한 돌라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사기 십 장 일 절입니다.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삼 일에 거하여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첫째로 돌라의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 상황입니다. 돌라는 잇사갈 지파죠. 도도의 손자요 부아의 아들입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활동 기간을 보겠습니다. 이 돌라는 아비멜렉 후에 사사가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들 육십구 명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었는데, 이 아비멜렉이 한 여인의 맷돌 윗짝에 두개골이 깨져서 자신의 병기 맡은 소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 후에 돌라가 사사가 되었던 것이죠. 이 돌라는 이십삼 년 동안 사사로 다스렸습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세요. 일 절에 아비멜렉 후에 돌라가 일어났죠. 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삼 일에 장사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원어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돌라는 히브리어로 톨라라고 발음하죠. 이것은 벌레, 구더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얄라에서 유래되었는데 얄라는 생각 없이 말하다, 경솔하게 말하다 또는 삼켜버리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로 돌라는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가 되었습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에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첫째로 일어나서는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히브리어로 쿰이라는 단어죠. 이 쿰은 와우 계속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비멜렉이 죽자마자 병기 맡은 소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죽자마자 돌라가 일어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쿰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쿰은 히브리어로 쿰이라는 이 단어는 중대한 결심을 하고 어떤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분연히 일어난 것을 가리킵니다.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이백육십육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라는 아비멜렉의 학정 속에서 의분을 느끼고 있다가 그의 죽음을 계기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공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사명감을 가지고 힘차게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쿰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구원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구원하니라, 이것은 히브리어 야샤의 히필형입니다. 그러므로 구원하도록 시키니라 라는 뜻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돌라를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세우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라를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하여 보내준 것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이 주권적인 역사로 돌라를 통해 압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도록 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비멜렉은 형제 육십구 명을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어 다스렸던 것입니다. 이러한 아비멜렉의 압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돌라를 세우셔서 돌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시대에 신령한 돌라가 필요합니다. 이 돌라는 벌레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주 벌레같이 미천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들어서 쓰시면 나라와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아비멜렉과 같은 악한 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얼마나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에도 돌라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아비멜렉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반드시 기도의 응답을 받고 아비멜렉과 같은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비멜렉의 학정과 압제 속에서 돌라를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이 시대에도 아비멜렉과 같은 악한 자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심판하여 주시고 또한 돌라와 같은 믿음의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모든 압제 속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해방시키시고 전 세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